지난 한 시간 전 인기 음악 프로그램 더트롯쇼 위 녹화 도중 충격적인 사건이 발생했다. 트로트 가수 환희가 무대 위에서 갑자기 이마에 땀이 맺히고 얼굴이 창백해지는 모습을 보였다. 순간적으로 이상한 낌새를 느낀 제작진과 출연진들은 긴장한 채 그를 지켜보았다. 하지만 다음 순간 환희는 맥없이 무대 위에 쓰러지고 말았다. 이 돌발 상황에 엠씨와 동료 가수들은 당황했고 관중석에서도 일순간 정적이 흘렀다. 몇 초간의 침묵 후 현장은 긴급하게 움직이기 시작했다. 무대 스태프들은 빠르게 달려와 환희의 상태를 확인했고 곧바로 응급조치를 시작했다. 의료진도 긴급 투입되며 녹화는 즉각 중단되었다. 환희는 촬영 전부터 컨디션이 완벽하지 않았다는 후문이 있다. 관계자에 따르면 그는 최근 바쁜 일정과 잦은 스케줄로 인해 극심한 피로를 호소하고 있었다. 이번 녹화에서도 그는 무대에 오르기 전 피곤한 기색이 역력했지만 프로다운 모습으로 노래를 시작했다. 그러나 공연 도중 갑자기 식은땀을 흘리기 시작했고 얼굴이 점점 창백해지면서 끝내 쓰러지고 말았다. 이를 목격한 가수들과 관객들은 충격을 금치 못했다. 특히 환희의 팬들은 눈물을 흘리며 그의 건강을 염려했다. 한 팬은 평소에도 열정적으로 무대를 하는 모습이 감동적이었는데 이렇게까지 몸을 혹사하고 있었을 줄은 몰랐다. 라며 걱정스러운 마음을 전했다. 사건이 발생하자 엠씨와 동료 가수들은 다급하게 환희에게 달려갔다. 긴박한 순간 속에서 한 출연진은 환희야, 괜찮아 라며 그의 이름을 불렀고 다른 가수들도 함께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그를 둘러쌌다. 관객석에서도 탄식이 터져나왔고 일부 팬들은 기도를 하기 시작했다. 제작진은 즉시 구급차를 호출했고 의료진이 빠르게 무대 위로 올라와 응급처치를 진행했다. 환희는 의식을 되찾았지만 여전히 힘없는 모습이었다. 현장에 있던 한 의료 관계자는 급격한 저혈압 증상이 보이며 과로와 스트레스가 원인일 가능성이 크다 라고 밝혔다. 환희의 소속사 측은 사건 발생 후 공식 입장을 발표했다. 소속사 관계자는 환희가 무대에서 쓰러진 후 현재 병원으로 이동하여 검사를 받고 있다. 큰 이상은 없지만 일정 기간 휴식을 취하며 회복할 예정이다 라고 전했다. 또한 그동안 쉴 틈 없이 스케줄을 소화해왔기에 건강이 많이 지쳐 있었다. 팬분들께 심려를 끼쳐드려 죄송하다 라고 덧붙였다. 현재 환희는 병원에서 안정을 취하고 있으며 추가 검진 결과에 따라 향후 활동 계획이 조정될 예정이다. 다행히 큰 부상이나 심각한 건강 이상은 없다고 전해졌지만 그의 회복을 위해 충분한 휴식이 필요할 것으로 보인다. 사건 이후 에스엔에스와 팬 커뮤니티에서는 환희를 걱정하는 메시지가 쏟아졌다. 많은 팬들이 건강이 최우선이다.
빨리 회복하길 바란다. 이제는 무리하지 말고 천천히 쉬면서 활동하길 등의 응원글을 남겼다. 한편 같은 날 공연을 함께했던 동료 가수들도 에스엔에스를 통해 환희의 빠른 회복을 기원하는 글을 올렸다. 한 트로트 가수는 환희 형, 언제나 무대를 사랑하는 모습 존경해요. 하지만 이제는 건강도 신경 쓰셔야 합니다. 빨리 나아서 좋은 모습으로 다시 만나길 기도합니다. 라며 응원의 메시지를 전했다. 현재로서는 환희의 건강 상태가 최우선이며 그의 향후 활동 계획은 건강 회복 여부에 따라 조정될 것으로 보인다. 소속사는 의료진의 조언을 따르며 건강이 최우선인 방향으로 일정 조정을 검토하겠다 라고 밝혔다. 이번 사건을 계기로 많은 팬들과 관계자들은 연예인의 건강관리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실감하게 되었다. 특히 트로트 가수들은 바쁜 행사 일정과 연이은 방송 출연으로 인해 과로에 시달리는 경우가 많다. 이에 대한 보다 체계적인 건강관리 시스템이 필요하다는 의견도 나오고 있다. 한순간의 돌발 상황으로 인해 많은 사람들에게 충격을 안긴 이번 사건. 다행히 응급조치가 신속하게 이루어졌고 환희는 큰 부상 없이 병원으로 이송되어 치료를 받을 수 있었다. 많은 팬들과 동료 가수들은 그의 빠른 회복을 간절히 바라고 있다. 환희가 하루빨리 건강을 되찾아 다시 무대에서 멋진 모습을 보여주길 바라며 이번 일을 계기로 건강을 최우선으로 고려하는 활동이 이어지길 기대해본다.